아, 저는 지금 이 피씨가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삼십구만 원이잖아요. 큰 돈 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삼십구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삼십구만 원으로 롤, 발로란트, 피파, 서든 국내 온라인 게임 일에서 사 위를 다 풀옵으로 구동시키고 고사양 게임에 속하는 오버워치투도 하옵이 아닌 무려 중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구동시키는 우주 최저가 gaming 피씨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제가 진지물약 빨고 말씀드리는데 성능 정말 좋고요, 중고 절대 아닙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조합으로 최고의 가성비 gaming 피씨를 이번에도 한 대표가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 많이 해주세요. 부품 구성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쓰리 삼 세대 사천백 르누아르 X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사 코어 팔 스레드로 인텔 아이 쓰리급이에요. 딱 일 년 전에 십만 원에 발매를 해서 욕이란 욕은 다 먹다가 슬금슬금 가격을 내리더니 현재 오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얼마나 엄청난 가격인지 가격대별로 대표 씨피유를 말씀드리면 오만 원대 동급 가격에 삼 년 전에 나온 인텔, 그것도 성능 정말 안 좋은 셀레론들이 살고 있고요. 육만 원대에 인텔 펜티엄 골드 지 육천사백, 칠에서 팔만 원대는 있지도 않아요. 구만 원대에 가야 인텔 십 세대 일공일공오 에프가 있는데요. 지금 이 사천백이 이따 테스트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일공일공오 에프와 성능이 똑같습니다. 현재 저사양 피씨를 구성하는데 이 사천백보다 가성비가 좋은 씨피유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기본 AMD 씨피유 쿨러를 장착했고요. 기본 쿨러로 발열을 얼마나 잘 잡는지는 이따가 테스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는 ASUS PRIME 에이 삼이공 엠 케이를 장착했습니다. 에이 삼이공 보드 중에서 제일 게임 성능이 잘 나오고요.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램은 마이크론 크루셜 디디알포 팔 기가를 장착해드립니다. 호환성도 좋고 에이 삼이공 보드와 궁합도 잘 맞습니다. 삼성 램을 원하시거나 십육 기가로 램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 신청 시 옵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지포스 지티 일공삼공 D5 이 기가를 장착했습니다. 씨피유와 마찬가지로 핵심 부품이고요. 오늘 여러 게임 테스트를 통해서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 그래픽카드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SD 엠 닷 투는 백이십팔 기가를 장착해드리고요. 게임을 세 개 이상 설치하실 분들은 구매 시 옵션에서 용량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파워는 에너지옵티머스 전격 오백 와트를 사용했고요. 불량률 제로, 고주파음 제로, 소음까지 적은 강력 추천 파워입니다. 케이스는 컴이지 킹덤 라이트를 선택했습니다. 미니 케이스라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팬이 하나라 소음이 적기 때문에 게임에 집중할 수 있고 조용한 장소나 공공장소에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합니다. 이렇게 부품 설명을 마쳤고요. 오늘 테스트를 진행할 모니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인치의 모니터이고요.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입니다. 칠십오 주사율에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의 색감을 갖고 있고요. 이백오십 니트의 밝기를 갖고 있습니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소리도 나오고요. 이십사 인치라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피씨를 신청하실 때 옵션으로 같이 구매를 하시면 오늘 테스트 영상과 똑같은 성능을 누리실 수 있으며 온라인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모델의 이십칠 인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임이나 영상을 보실 때 훨씬 웅장하고 현실감 있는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이만 원 초반에 부담없는 가격으로 퀄리티 좋은 소리를 내는 이 사운드바 스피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크기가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 안 하고요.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스는 윈도우 십일 프로고요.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사양 외에 별도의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삼으로 CPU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채널에서는 처음 테스트하는 씨피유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 AMD 라이젠 쓰리 사천백인데요. 보시면 멀티코어 점수가 오천백육십오 점이 나왔고요. 싱글코어 점수가 천백삼십사 점이 나왔어요. 너무나도 놀라운 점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다나와에서 인텔 코어 아이쓰리 십 세대 일공일공오 에프가요, CPU 가격이 구만 삼천 원이에요. 지금 이 사천백이 오만 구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그런데 이 일공일공오 에프가 멀티코어가 오천백구십삼 점이 나왔었고요. 싱글코어가 천백삼십오 점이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CPU 점수만 봤을 때 멀티코어와 싱글코어가 아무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 차이는 엄청나게 나는 거죠. 제가 불과 오 개월 전에, 그러니까 오 개월도 안 됐어요. 크리스마스 피씨라고 해가지고 일공일공오 에프 씨피유에 오늘 방송하는 피씨와 똑같은 부품인 지포스 일공삼공 지티를 끼고 오십구만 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오 개월밖에 안 됐어요. 지금도 크리스마스 피씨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피씨보다 성능이 똑같은데 가격은 무려 이십만 원이 쌉니다. 이 방송이 나간 이후로 이제 아무도 그 크리스마스 피씨를 구매하지 않겠네요. 와, 제가 발견을 하고 구성을 했지만 지금 이 씨피유가 오만 구천 원이에요. 현재 저가 시장에서 이 사천백 씨피유의 가성비를 따라올 수 있는 씨피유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메이플, 스타, 리니지는 무조건 풀옵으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플레이하지 않겠습니다. 네, 아주 오랜만에 서든을 플레이했습니다. 와, 그런데 이 피씨가 또 서든에 최적화가 되어 있네요. 무슨 말이냐면 사양이 좀 높은 피씨들은 서든이 이렇게 풀 화면으로 안 차요. 양옆이 잘립니다. 와, 그런데 이 피씨는 이렇게 풀 화면으로 차네요. 그리고 프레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십사 프레임 풀옵입니다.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서든용으로 플레이하실 분들은 어머어머, 어, 죽였어. 예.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서든 전용의 피씨를 구매하실 생각이신 분들은 이 피씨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화면도 풀로 다 차고 풀 프레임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국내 온라인 인기 게임 일 위죠. 롤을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고요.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높음으로 놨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연습 모드인데요. 와, 딱 이렇게 움직임 보면 알아요. 아주 여유롭고요. 스킬을 좀 써볼게요. 지금 좌측 상단에 프레임 보시면 칠십오 프레임 밑으로 절대 안 내려가죠. 근데 지금 이 모니터 주사율이 칠십오이기 때문에 현재 풀옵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얘가 최대 힘을 다 쓰고 있는지 아니면 여유롭게 구동을 시키는지는 이렇게 스킬을 써보고 움직임을 보면 아는데, 지금 얘는 자기 힘을 다 쓰고 있지 않습니다. 아주 여유롭게 구동시키고 있어요. 실제 멀티게임에 들어가셔도 풀옵으로 무조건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아, 저는 지금 이 피씨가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삼십구만 원이잖아요. 의외로 성능이 너무 좋은데요. 조금 더 고사양의 게임들을 플레이하면서 계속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은 무조건 풀옵으로 원활하게 구동 가능합니다. 국내 온라인 게임 인기순위 이 위인 발로란트를 플레이했습니다. 롤이나 서든보다는 더 사양이 높죠. 지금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고요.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으로 놨습니다. 과연 이 삼십구만 피씨가 어느 정도 성적을 낼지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사격장이고요. 와, 지금 프레임이 백팔십칠 프레임이 나오지만 이제 이거는 아직 스킬을 안 쓴 상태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프레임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일 화려한 스킬들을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움직임은 너무나도 부드러워요. 지금 최고업이고요. 프레임을 많이 잡아먹는 이런 스킬을 계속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계속 제가 스킬 쓰고 있는데 백사십 프레임 밑으로 안 내려가네요. 대박이에요. <laughs> 지금 이게 여기서 백사십 프레임대가 나온다는 건 실제 멀티게임에 들어가셔서 풀옵으로 구동을 시켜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잊지 말으셔야 될 게 삼십구만 원짜리 피씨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보다도 쌉니다. 닌텐도 스위치보다도 싸요. 어, 발로란트가 풀옵으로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가네요. 더 고사양의 게임을 계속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로란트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구동 가능합니다. 피파 온라인 포를 실행했습니다. 이것까지 실행을 하면 국내 인기 온라인 게임 일 위부터 사 위까지 다 실행한 거예요. 지금 이 삼십구만 원짜리 피씨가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다 풀옵으로 구동시켰거든요. 지금 피파 온라인 포는 인기 온라인 게임 사 위입니다. 얘까지도 풀옵으로 구동이 되는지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화면 설정을 보시면 풀 에이치디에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으로 놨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어요. 풀옵입니다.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전 진짜 지금 너무 신나요. 왜냐면 누구나 다 아는 사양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게임을 구동했을 때 풀옵으로 돌아가면 당연한 거니까, 그쵸? 근데 그런 것보다는 많이 모르는 거, 예, 제가 이제, 이제 발견해서 조합해서 예상만 어느 정도 했다가 실제로 구동을 했을 때 이렇게 성능이 좋으면 아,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삼십구만 원짜리 피씨인데 피파 온라인 포가 풀옵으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와, 이게 얼마나 좋은 상황이냐면 저는 뭐 롤, 서든, 피파 정도밖에 안 해요. 이제 이러신 분들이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삼십구만 원짜리 피씨 구매하시면 롤, 피파, 서든, 발로란트 이런 인기 있는 게임들 좋은 가격에 원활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슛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네. 우선 피파 온라인 포도 아주 원활하게 풀옵으로 구동 가능합니다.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성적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를 안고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고요. 일괄 설정은 제일 낮은 하로 놨습니다. 플레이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예, 프레임을 초기화시키고 지금 제 필드인데 와, 예, 몹을 잡아보긴 할 건데 육십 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어, 즉 지금 풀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몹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진짜 지금 몹을 잡아보고 있는데 어, 프레임이 오십구, 육십 안 떨어집니다. 지금 딱 봐도 느낌이 와요. 아주 여유롭게 얘는 실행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오십구 프레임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옵니다. 물론 이제 여긴 저렙존이고 던전이나 고렙 지역에 가면 조금 떨어지긴 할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하옵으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 삼십구만 피씨는 로스트아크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더 사양이 높은 마지막 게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입니다. 오버워치 투예요. 고사양의 게임이고요. 설마 오버워치 투가 돌아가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돌아갑니다. <laughs> 제가 어, 좀 가이드를 해드릴게요. 우선 자, 그래픽에서 풀 에이치디에 칠십오 주사율이고요. 그래픽 품질은 중요해요. 낮음 아니에요. 자존심이 있습니다. 중간으로 놨습니다. 낮음 아니고 중간이고요. 그리고 이 그래픽 쪽 가세요. 풀 에이치디에 칠십오 주사율인데 이제 여기에서 이 렌더링 스케일이 자동으로 돼 있을 거예요. 여기 사용자 지정 누르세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오십으로 돼 있어요. 이게 렌더링 스케일이 오십으로 돼 있으면 정말 그래픽이 나쁘거든요. 게임할 맛이 안 나요. 얘를 팔십까지 두세요. 팔십 이상 두면 안 되냐고요? 음, 안 돼. <laughs> 아, 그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팔십 퍼센트까지 딱 두면 그래픽도 좋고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냥 저를 믿으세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옵션이에요. 네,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좌측 상단에 <laughs> 프레임 보세요. 프레임. 아직 교전은 안 했는데 팔십사 프레임. 여러분 그래픽 보세요. 너무 좋죠. 자, 일단 교전을 하고 큰 소리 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이대면서 하고 있어요. 활발하게 지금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팔십오 프레임. 박수 한번 칠게요. <laughs> 삼십구만 피씨. 중간 옵션에서 팔십오 프레임 나, 그 중고 피씨 빼고, 저는 이제 중고는 상대 안 합니다. 중고 피씨 빼고 셀 부품으로 이루어진 삼십구만 원 피씨에서 과연 오버워치 투를 중간 옵션에서 이렇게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 윈도우 정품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만 키면 되거든요. 이런 피씨가 한대표 피씨 말고 어디 있을까요? 계속 플레이하고 있는데 팔십 프레임 밑으로 안 떨어지고 있어요. 평균 프레임이. 올해 제가 개인적으로 조립 피씨 방송 중에 제일 뿌듯한 방송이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게이밍 피씨 맞추실 때 큰 돈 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삼십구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laughs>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오버워치 투 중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제가 게임을 쭉 테스트하면서 CPU 온도 테스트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지금 이 피씨는 기본 쿨러가 달려있어요. 그런데 최고 온도가 오십육 도밖에 안 나왔어요. 와, 이거 정말 대박이죠. 육십 도가 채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본 쿨러인데요. 그러니까 발열이 아예 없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 심지어 제가 구성한 케이스가 미니 케이스예요. 거기다가 케이스 자체에 쿨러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성한 이유가 있습니다. 발열이 높은 피씨는 쿨링이 중요하기 때문에 팬이 많이 달려있는 케이스를 장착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피씨는 발열이 없기 때문에 굳이 팬이 많은 케이스가 필요가 없습니다. 팬이 적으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 조용해요. 제가 오늘 게임을 테스트하면서 소음도 같이 체크했는데 올해 방송한 모든 조립 피씨들 중에 제일 조용합니다. 여러분들도 구매하셔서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그냥 소음이 없어요. 오버워치 투 같은 게임을 구동시키는 그 순간에도 소음이 없습니다. 발열이나 소음 쪽에서도 여러분들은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삼십만 원대의 가격에 엄청난 게임 성능, 발열도 적고 소음도 없으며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우주 최저가 게이밍 피씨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 직접 게임을 구동해 보시면 만족도가 엄청날 겁니다. 그럼 대망의 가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 계산서 발행 다 포함된 금액이며 지금 보시는 주변 기기들을 같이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피씨의 옵션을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노트북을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쇼룸에 오시면 언제든지 보시고 상담할 수 있습니다. 주소는 첫 번째 댓글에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피씨가 게시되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